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띠 양력 12월 운을 말씀드릴게요. 자, 호랑이띠 분들 이번 달에 좀 기대해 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운 돌아요. 돈도 돌아요. 사람도 붙어요. 그동안에 외로움 많이 탔을 건데 이 외로움도 많이 채워주고 본인이 뭐 생각했던 게 이루어질 것 같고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고 뭐 갖고 싶은 거 갖는 달이 이 양력 12월이 될 것 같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많이 채워지다 보니까 굉장히 밝아질 것 같고 뭐 따뜻해질 것 같기도 하고 친절한 요런 호랑이님들이 되실 것 같아요. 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울리려고 해도 본인이 좀 많이 바쁘지 않을까 하는 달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 이 양력 12월 달에는 좀 욕심을 좀 부려서 화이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뭐 내가 하고 싶었던 거, 뭐 사고 싶었던 거 이런 거 다 하고 누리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기분이 좋은 만큼 계속 좋은 일 생긴다고 하니까 화이팅해서 계속 좋은 일 많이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나이대별로 볼게요. 자, 23살 무인생입니다. 자, 무인생분들은 좀 뭐 정신병이라든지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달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굉장히 산뜻한 기분이 들 것 같은 달이 이 12월이에요. 사실 연애를 했어도 굉장히 외로웠을 건데 그것도 굉장히 많이 채워질 것 같고 또 연애하고 싶은 감정이 또 솟구칠 것 같은 그런 달. 사실 기분만 나아져도 운수가 올라가는 달인데 이 무인생분들은 12월에 기분이 나아지니까 뭐 몸도 마음도 계속 나아지는 달이니 좀 화이팅 하시고 기대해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35살 병인생입니다. 자, 병인생분들은 뭐 기분이 너무 좋았을 수도 있고 화가 너무 났을 수도 있고 뭐 엄청 뭐 불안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감정들이 사실 이 양력 12월 달에는 굉장히 차분하고 편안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굉장히 막 솟구치던 기분들이 굉장히 평안해질 것 같은 달이 이 12월이 되지 않을까. 그래요. 그래서 내가 뭐 해야 될 일, 뭐 만나야 되는 사람들 이런 게 좀 정리가 되고 정립이 될 것 같아. 이게 왜 그러냐면 들떠있지 않다는 거, 사실 이렇게 내가 좀 차분해진다고 하는 거는 사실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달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좋은 운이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, 내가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게 많은 달이니 내가 인정도 받을 것 같고 대우도 받을 수 있는 달이니까 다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.
자, 연애 쪽에서도 보면 사실 내가 편안해지기 시작하면 내가 누구든 뭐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뭐 내가 그 사람을 이해도 해줄 수 있고 내가 그 사람과 합의도 할 수 있대. 그렇다 보니 정신적으로도 뭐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편안한 달이 아닐까. 그런 달이에요. 그러니 이제 병인생분들 12월 달에 굉장히 분주하던 게 좀 나아질 것 같고 욕심나던 거 이런 게 좀 내려놔질 것 같은데 이유가 뭐냐면 그 내가 욕심냈던 거 이상으로 채워질 것 같아. 그래서 이 병인생분들은 이달이 좀 꽉 차고 좀 단단한 운인 것 같으니 뭐든 하고 싶으신 대로 좀 펼쳐보시는 병인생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47살 갑인생입니다. 자, 갑인생분들은 사실 성주대운이죠. 그래서 정성을 좀 받드셨던 분들은 좀 평탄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성을 받드셨던 만큼 그 공덕이 좀 쏟아져 내리는 게 자꾸 보여져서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좀 성주정성이 좀 희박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이런 분들은 좀 몸수칠 수 있다 그러니까 몸수상할까 걱정된다 하니 좀 잔잔한 거라도 계속 미리 예방하시는 게 좋고 좀 뭐 좋은 거 뭐 이런 거 좀 많이 챙겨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갑인생분들 이사, 이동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또 뭔가 새롭게 바꾸는 거 사실 이달에 그렇게 운수가 좋지 않으니까 이런 거 꼭 참고하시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갑인생분들은 좀 본인들이 가진 거 가지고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하고 내가 애도 써야 되고 내가 양보도 해야 사실 이달 무난하게 내가 먹을 거 먹고 살 거 사고 요렇게 보내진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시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59살 임인생입니다. 자, 임인생분들은 좀 몸조심, 건강관리하라고 그래요. 이게 내가 좀 아픔으로 인해서 뭐 사람의 뭐 상처든 배신이든 뭐 이런 감정들이 좀 복합적으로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사실 치고 나가는 거고 묵은 게 뭐 발동해갖고 쏟아져 내리는 거지 결코 뭐 힘들게 뭐 겪으라든지 뭐 뒤집어 쓰라든지 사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으니까 좀 뭐 몸 관리라든지 뭐 마음 관리 좀 잘하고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사실 뭐 요렇게 하다고 뭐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이 임인생분들은 뭐 양력 12월 달에 좀 채워지는 부분의 복이 좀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아프고 서글프다고 하더라도 뭐 좋은 소식이라든지 뭐 좋은 사람이라든지 뭐 나를 챙겨주고 뭐 나를 지켜줄 뭐 좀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채워지는 걸로 좀 보여지기도 하니까 낙심하지 말고 낙방하지 말으시길 바랄게요. 사실 이 임인생분들 특히나 또 아홉수의 12월 달이에요. 그리고 이 아홉수를 좀 잘 넘기셔야 운수라든지 신수가 좀 환해지는 게 자꾸 보여지니까 좀 몸이 고단하시더라도 이 아홉수 마지막 좀 잘 넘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좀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로도 좀 알아봤어요. 근데 호랑이띠 분들 전체적으로 보면 좀 운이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기운이 딸리지도 않아. 대신에 내가 좀 조절을 해서 내가 쓸 수 있는 만큼 사실 얼마든지 부릴 수 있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내 재량이라는 뜻이에요. 뭐 작게 먹고 작아지고, 그러니까 작게 되는 것도 내 재량인 거고, 사실 뭐 크게 되는 거, 뭐 내가 얼마든지 뭐 커져 있을 수도, 뭐 내가 크게 웃을 수도 있는 건 내가 뭐 어떤 마음인지 마음 바꿔서 고쳐 쓰는 걸로 사실은 이렇게 크게도 될 수 있다고 하니까 12월 달에는 좀 요런 조절을 하는 게 굉장히 좀 필요한 달이에요. 특히나 호랑이띠 분들한테 제가 좀 팁 아닌 팁을 좀 드리고자 하면 뭐냐면, 사고 싶은 거 한 개씩은 꼭 사셔야 된대. 그게 뭐 어렵고 힘들고 이런 거 전혀 뭐 상관하지 말으시고 무조건 본인이 사고 싶은 거 한 가지, 작은 것도 상관이 없고 큰 것도 상관이 없으니까 작은 거 한 개씩이라도 꼭 사시라고 이렇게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내가 기분이 좋은 만큼 사실 재수가 든대요. 그러니 내가 내 운을 뭐 누리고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 내가 작은 거 한 개를 사서라도 기분이 좋으시는 만큼 분명히 운수는 도니까 요런 거 꼭 참고하셔서 작은 거 하나라도 꼭 사시고 누리시는 이런 호랑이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